자, 일단은 어 벡스 서폿을 어, 오늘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예 벡스 서폿을 아 진짜 어, 쓸만한 것 같다 느낌이어가지고 해봤는데 어 역시나 신챔프. 지금 어딜 가든지 개사기 이 신챔프 메타이기 때문에 어 이 베크를 뭐야 베크래 이 벡스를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어쨌든간.
자, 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될 거 패시브. 주변 적이 돌진하거나 순간적으로 이동할 때마다 우울 표식을 남깁니다. 이 우울 표식이 있는 어? 그 친구는 어? 데미지를 추가 피해를 입히며 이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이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자, 그리고 Q 스킬. 자, 이쪽 막 방향으로 약간 이 앞에서는 딱 느리게 가다가 이제 앞으로 쑥 가는 어, 요런 느낌의 스킬입니다. 자, 그리고 W. 어, W는 이 원 안에 있는 적들을 어, 피해를 준 다음에 내가 방어막을 얻어요. 물론 없어도 방어막을 이렇게 얻는다는 거 여러분들 알아주시면 좋겠고, 어머나, 이 연두색이 생겼어. 이때 W 쓰면은 이 친구들이 다 공포에 걸린다. 어, 훌륭하죠. 자, 그리고 이 스킬. 이 스킬은 뭐냐면은, 자, 가까이 있을수록 쪼가죠. 그리고 멀리 있을수록 커지는 어, 이 스킬인데, 자, 이렇게 딱 던지면은 넓은 범위에 데미지를 주고, 자, 이런 식으로 어, 맞춘 다음에 둔화 효과까지도 어, 주는 건데,
그만 설쳐.
야씨, 이거 데미지 장난 아니네.
끔덕히지 마.
어? 야, 잠깐만, 왜 이거 E 맞추면은 왜 이거 왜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냐? E 맞추면 표식이 생겨서 그렇다고요? 아이, 눈깔! 아이, 눈깔이 생겼네. 좋습니다. 역시 신챔프. 궁극기는 뭐냐? 범위가 일단 엄청 넓어요. 자, 보시면 범위가 지금 뭐 맵 끝까지, 끝, 여기 거의 여기, 여기까지 가는데, 자, 딱 던져. 자, 이 녀석이 맞았죠? 그리고 이 시간에 따라서 딱 들어가서 W 이렇게 이니시 걸 수도 있는 어, 개사기 챔피언인데, 이게 왜 좋냐? 자, 보시면은 이 표식이 남은 챔피언이 스킬로 인해 어, 육 초 이내로 사망할 경우 이 스킬의 재사용 어, 대기 시간이 쿨이 초기화가 됩니다. 즉, 이 녀석이 죽어가지고 이게 다시 젠돼가지고 이 녀석한테 다시 진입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딱 진입해가지고 얘를 죽이고 한 다음에 얘를 또 진입해서 또 들어가서 또 싸울 수 있다 이 말이죠. 즉, 스킬 샷만 좋다면은 거의 그냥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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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살하고 또 점프하고 또 암살하고 어, 이런 맛이라 이 말이죠. 자, 기본 스킬 세트은 여기까지 알아보고, 자, 이 챔피언의 카운터는 뭐냐면은 얘가 봤을 때 그랩류, 그랩류인 요즘에 노틸러스 그리고 파이크 thresh, 어, 레오나한테도 확실히 약한 모습을 보일 것 같고요. 어, 약간 상대하기 좋은 챔피언으로는 좀 poking류에게 그래도 어느 정도 상대할 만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아이템도 살짝 맞춰봤는데 생존템을 좀 빨리 가는 벡스로 한번 진행을 해보면서 어, 게임 속에서도 한번 이렇게 맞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스. 제라스랑 좀 비슷하지 않냐고 하는데 좀 어, 이게 맞네. 아, 저 보고도 의외로 저거 못 도망가겠다.
고개를 왜 돌려? 난 돈만 돌리면 돼. 그만 쩔쩔.
아, 까비. 어?
좀 볼 거야?
아, 어떻게 안 되나, 루시안. 아, 형님, 그거 딱, 그거, 딱 그거 안 되나?
한창 그럴 때라서 이러는 거야.
아, 아쉽다. 한번 로밍을 살짝 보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살짝 보고 있긴 한데, 뭔가 각이 쉽사리 나오진 않네요.
아, 나 거기서 거기야.
와, 야, 도망 개빨리 가. 야, 확실히 정글러와의 함께하는 연계가 진짜 좋다. 어.
그렇게는 안 되지.
아쉽네.
숨 쉬지 마.
이태영님 스폰서 후원 감사합니다.
나이스. 조금 뭐랄까 이 벡스란 챔피언은 어 정글러 잘 깨고 그냥 운영하는 느낌으로 가면은 되게 좋겠네요. 어, 이거 올라프 이거 미드 한번 찔러볼 만한 느낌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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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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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이고. 아, 기다렸다 새끼야! 이거거든! 어, 바로 빨아먹기! 아까 끝까지 기다렸다가 아주 마무리 싹 하는 게, 어, 되게 보기 좋은 플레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응, 아니야. 보자까 렙 차이 좀 많이 나가지고 그냥 싸우면 이기긴 하겠는데. 아, 계속 견제! 아, 바로 견제! 오, 야, 왜 이렇게 세냐? 아니, 약간 진짜 잘 크면은 이제 진짜 좋은 챔피언이긴 해, 초중반에. 지금이니!
이 모자가
와, 야, 씨, 뭐야, 이거! 아, 좀 만만하면 바로 들어가 버리는, 어? 야, 그리고 보시면 잡아가지고 궁도 다시 젠이 되죠? 이런 느낌이네. 어, 야, 근데 조냐 너무 빨리 나왔는데, 이번엔? 어, 이번에 좀 잘 커버리셨을지도? 어.
누구는 거기서 거기.
뭐야? 아니, 오히려 좋아. 아, 띵!
컷! 어, 딜이 되게 괜찮네요. 예. 자, 저 다음 템으로는 루덴의 메아리 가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좀 탱 쪽으로 가보고 싶었는데 어, 너무 잘 큰 나머지 그냥 딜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예. 어, 난이도가 확실히 높다는 거. 포지션 되게 잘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에이, 궁 못 맞췄다, 까비. 딱히 지금 갈 수 있는 곳이 없고 아무무랑 같이 움직이는 게 베스트긴 한데, 무무야 이거 먹자. 자, 갑시다. 세트 형 근데 혼자 내비두고 우리 운영 돌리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우와! 우와, 졸라 세! 아, 이거 뚫리네. 아, 들어갑니다! 아, 조냐, 조냐! 아, 조냐가! 아, 이거 아무무 딱 붕대 날려가지고 살짝 어그로 딱 핑퐁해주면서 내가, 아, 딜 넣어주고 넣어주고. 와, 이거 딱 각이었는데. 아, 아쉽습니다. 야, 마지막 템으로는 좀 치감 쪽으로 아니면은 좀 더 딜 넣을 수 있는 아이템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냥 뭐야, 스킬 가속 쪽으로 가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아까 전에 어, 봤던 어, 이거 추진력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 코어 지평선도 좋을 것 같네요. 어, 지평선도 또 추천 아이템으로 있긴 하네. 어. 천천히 하세요. 저 아직 멀어요. 저랑 합시다, 저랑. 나이스!
그만 던져.
추워, 그냥!
한참 그럴 때라서 그러는 거 아니거든? 정신 좀 꺼질래?
나이스! 약간 메이지인데 얘 암살 느낌이 확실히 세다.
다 거기서 거기지 뭐.
야, 뭐야, 얘 무적 판정이 아니네? 아니, 얘 날아가면서 이거 무적 판정이 아니었네? 아, 저지불가만 있는 걸로 알고 있다고? 아, 얘 무적이 아니구나. 나 무적인 줄 알아가지고 해봤는데 아, 되게 조금 아쉽네요. 아, 다음에 우주제, 어, 우주의 추진력 딱 가지고 또 운영해봅시다. 아, 근데 궁범위가 되게 넓다, 확실히. 갑자기 훅 진입해가지고 이득 보는 것도 좋아 보이겠는데?
그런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Adiós 새끼야! 싸울까 봅시다. 싸울까. 어우야. 야, 이씨, 이씨 미쳤는데? 와, W로 바로 버텨버리는 거 봐. 헐거든. 네, W 방어막이 좋네요. 나이스! 아, 확실히 어 챔피언 자체가 그냥 너무 센데 얘는? 어 얘는 어디 라인으로 가도 되게 괜찮을 것 같네요 보니까. 물론 또 이제 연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현재로는 딜 쪽으로 한번 이번에 벡스를 한번 사용해봤는데 일단 딜량이 오씨 뭐야, 아, 거의 극딜로도 가진 않았는데 딜이 일단 잘 나왔고요. 일단 시야 점수로도 약간 이렇습니다. 약간 벡스를 강의 느낌보다는 약간 연구 느낌으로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이 벡스 자체가 확실히 어, 데미지도 괜찮고 그 다음에 유동적으로 사용하기가 좋아서 괜찮은 어, 메이지가 하나 나온 것 같은데 한번 어, 재미삼아서 해보는 것도 좋다고 봅니다. 어, 이번에 이렇게 벡스를 한번 알아봤는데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강의 느낌으로도 한번 찍어볼 테니까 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어, 다음 영상도 여러분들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바. 아닌데요?
아니 왜 이래 이거?
너무 꿀잼이고.